집회의 포문을 멋지게 열어주실 분, 바로 별 중에 별, 장군중에 장군, 대한애국 삼성장군 전 기무사령관, 그리고 천만인 명예회복본부의 본부장님 대표이신 허평환 장군님 무대에 모셨습니다. 여러분, 어느 때보다 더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
존경하고 사랑하는 우리 공화당 동지 여러분, 오랜만입니다. 잘 계셨어요? 오늘 날씨도 좋지 않은데 개천절 사천삼백오십오 주년을 맞이해서 우리 공화당에서 개최하는 이 집회를 위해서 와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이야말로 이 시대의 진정한 애국자들이십니다. 여러분, 오늘 개천절을 맞이해서 우리 민족의 역사와 우리의 정신과 우리 문화를 한번 되짚어 보면서 이 시대 우리 각자와 우리 공화당이 해야 될 사명을 우리 오늘 다시 한번 새기면서 보람차고 희망찬 하루를 지내도록 합시다. 여러분, 아침부터 비가 엄청 오더라고요. 제가 나오면서 아주 비를 쫄딱 맞고 나왔습니다. 왜 비가 옵니까? 하늘이 노했어요. 맹세기 우리 민족의 국가가 처음 창건되고 하늘을 연 이날인데 이 정부에서는 아직도 정신을 차리지 못하고 국가적인 개천절 기념행사를 제대로 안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조상이신 한님이 노할 수밖에 더 있습니까, 여러분? 그래도 저는 기도를 했어요. 하느님, 한님입니다. 원래 하느님의 우리 조상들이 믿었던 하늘, 한님이, 하느님, 한님이시여, 어리석은 후손들을 탓하지 마시고 그래도 우리 공화당과 애국 동지들이 오늘 개천절을 기리고 한님을 기리는 행사를 합니다. 제발 행사 끝날 때까지 비 좀 적게 내려주십시오 하고 기도했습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억수로 쏟아진 비가 아침에 오다 좀 잠잠해지더라고요. 여러분, 우리 민족은 정말 세계에서 가장 긴 역사를 기록으로 가지고 있는 민족입니다. 자그마치 그 역사가 일만 년에 가까운 역사를 기록으로 가지고 있는 유일한 민족입니다. 뿐만 아니라 가장 위대한 정신을 가졌어요. 경천애인 재세의화 홍익인간 정신.
경천애인, 하늘을 공경하고 우주 만물을 사랑하라. 제세이화, 지도자들은 네 마음대로 똥고집대로 통치하지 말고 합리적으로 이치에 맞게 통치하라. 홍익인간, 모든 사람들은 이 우주 만물을 크게 잘 도와서 행복하게 행복하게 살 수 있도록 크게 도와라 하는 것이 홍익인간 정신입니다. 이 세계보다 더 위대한 정신이 있습니까? 이게 우리 민족 정신입니다. 따라해보세요. 경천애인, 제세이화, 홍익인간. 뿐만 아니라 농사, 벼농사를 일만 년 전에 이미 우리 한반도 땅에서 농사 짓고 있는 게 발견됐어요. 벽시가. 중국이 자랑하는 야생 벽시가 삼천 년 전 건데 우리는 이미 일만 년 전에 농사를 지었다는 증거가 나오고 있어요. 서양 사람들이 쓴 구석기, 신석기, 청동기 이 문화를 기준하더라도 이 한반도에는 구석기 시대 타제석기 깬돌부터 다 발견되고 있어요. 구석기 시대부터 사람이 살았다는 게 다 증거되고 있어요. 전 세계 양심 있는 고고학자들이 다 그거 인정합니다. 그런데 우리 학계, 우리 학자들은 인정하지 않아요. 중국과 일본 놈들 매수돼서 돈 받아 처먹고 역사 왜곡 말살하는데 앞장서는 놈들도 있어요. 그러나 오늘 개천절을 맞이해서 우리는 누가 뭐래도 우리 한민족은 인류사에서 가장 긴 역사를 가진 민족이고 가장 위대한 정신을 가진 민족이고 가장 뛰어난 물질 문명을 가진 민족이었다는 이 자부심을 오늘 갖도록 합시다. 이 하나만 오늘 얻고 가도 여러분들은 이 집회에 온 보람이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 시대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 잘났던 위대한 역사 다 말살되고 한반도 구스탱이에 쫓겨나서 같은 민족이 남북으로 분단돼서 서로 치열하게 통일투쟁하는 이런 못난 자손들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공화당은 자유통일을 우리 공화당의 목표로 갖고 있지 않습니까? 이 시대에 우리 공화당과 당원 동지들은 반드시 하루빨리 자유통일을 이루어서 선조들이 바라던 그 위대한 정신, 문화를 전 세계에 주도하는 세계 중심국, 그런 국가를 건설하는 역군이 되도록 합시다.
다시 한번 날씨도 좋지 않은데 오늘 이렇게 많이 와줘서 너무 감사합니다. 위대한 우리 민족의 역사와 정신과 문화를 되새기면서 이 시대에 우리 공화당과 동지 여러분들 할 일을 되새기면서 법무당당하게 오늘 하루를 행진하도록 합시다. 감사합니다.
예, 허평환 장군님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